신석기 시대부터 청동기 시대로 넘어오는 이 시점에서 이런 어떤 다양한 인간 감정들, 이 전시는 과연 이 아라비아인들이 어디서 왔으며 또 그들은 어떻게 살았는가라는 어떤 질문을 던지면서 전시를 시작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조각상들의 특징을 보면 팔을 몸에 몸통에 붙인 자세로 되어 있고, 그리고 항상 이제 등, 항상 몸을 이제 등을 이제 편편한 자세로 펴 있습니다. 그리고 형태를 굉장히 단순한 식에서 압축적으로 표현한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
Arabian nights, like Arabian days, more often than not, are hotter than hot.
지금 이 앞에 있는 이 거대한 문은 17세기에 술탄 무라드 4세가 직접 기증을 한 그런 문인데요. 나무로 된 판 위에다가 은 도금한 판을 이제 덮어서 이제 만든 문입니다. 이슬람 그러면 어떤 종교적인 그런 내용보다도 이슬람 사람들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소망이라든지 개인적인 어떤 그런 삶의 태도 같은 것들이 바로 이런 묘비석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묘비들을 통해서 이슬람들의 어떤 일상적인 모습 같은 것들을.